옹순아, 추워. 아하! 짜잔! 오, 이야! 저기 봐. 이곳은 아이스크림 나라여서 춥나봐. 아이고! <laughs> 야호! 옹순아, 너무 재밌다. 우리 한 번 더 탈까? 이것도 마녀의 공격을 받은 게 틀림없어. 뭔가 이상해. 저기 누군가 있어. 엄마, 너도 봤지? 오, 유령 같아. 이곳은 유령 마을인가 봐. 유령은 아닐 거야. 가보자. 당신 유령이지? 우린 과자 나라를 구하러 온 고양이에요. 무서워하지 마세요, 야옹.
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내 창백한 얼굴이 부끄러워서. <laughs>
아이스크림 마을에도 마녀가 나쁜 짓을 한 거죠?
난 이 마을 콘 중에서 최고 멋쟁인 브로버야. 하지만 오색 눈이 내리지 않아 이렇게 창백한 모습이 되어버렸어.
오색 눈이 뭔데요?
아이스크림 마을엔 예전부터 여러 가지 과일로 된 오색 눈이 내렸어. 그래서 알록달록 맛있는 아이스크림들이 만들어지지. <laughs> 하지만 마녀가 과일들을 모두 가져가 버려 오색 눈이 내리지 않아.
<laughs> 내가 좋아하는 과일들을 이곳에 두긴 너무 아까워. 여기 있는 과일들을 모두 우리 과자성으로 가져간다.
예, 마녀님. <laughs> 나쁜 마녀. 그럼 과일을 다른 데서 구할 순 없어요?
따뜻한 마을에 가면 과일이 많다고 하는데 우린 가면 모두 녹아버려서 갈 수 없어. 곧 우리 마을의 가장 큰 축제인 크리스마스도 오는데 아리안 오색꽃 트리도 볼 수 없겠어. <laughs>
좋아, 우리가 오색꽃 트리를 꼭 볼 수 있게 하겠어.